자전거벨 BEST 3 자전거 여행 시 필수 장비, 벨로 안전 의식 높이기. 자전거를 타면서 교통소음 때문에 벨소리가 잘 안 들리시나요? 혹은 내 자전거 핸들바에 딱 맞는 벨을 찾기 어려우셨나요? 이제 그 모든 고민을 ROCKBROS 자전거 벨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80데시벨의 강력한 소리를 제공하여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알릴 수 있습니다. 보행자나 다른 라이더들에게 나의 위치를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죠. 또한 22.2mm 핸들바에 완벽하게 맞는 디자인으로 다양한 자전거에 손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고 싶으시다면 ROCKBROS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지금 ROCKBROS 자전거 벨로 안전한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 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필수 아이템, USB 충전식 자전거 알람벨을 소개합니다. 도심 속에서 자전거를 타다 보면 예기치 않은 상황에 벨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너무 단조로운 소리 때문에 주위 사람들에게 충분히 경고하지 못했던 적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덜어드립니다. 이 USB 충전식 자전거 알람벨은 이름 그대로 USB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배터리 문제로 불편함 없이 언제든지 준비된 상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소리 모드가 내장되어 있어 주위 환경에 맞춰 적절한 경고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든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이 여러분의 안전한 라이딩을 확실히 책임져 드릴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안심하고 자전거를 즐기세요. 비 오는 날 자전거를 타면서 경적이 잘 작동하지 않아 당황스러웠던 경험, 혹은 주변에 내 존재를 알릴 수 없어 불안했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ROCKBROS 자전거 전자 경적벨이 그 해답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IPX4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믿을 수 있을 만큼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또한 강력한 음량으로 주위 차량과 보행자에게 즉각적으로 경고할 수 있어 안전을 높여줍니다. 내구성도 뛰어나 장기간 사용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ROCKBROS 벨과 함께라면 안전한 라이딩이 가능하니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